이를 실천하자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는 언제나 사람을 통해 사람을 구원하시는 초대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초대교회는 성전에서 모임이 있었지만 또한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이와 같이 집에서 이루어진 소그룹 공동체가 있었고 그 공동체의 명칭은 다양하지만 그 안에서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 교회가 회복해야 할 중요한 사역도 바로 이 집에서의 교제, 사랑방의 교제를 통한 복음 전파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교회 예배만 성실하게 드리고 오직 나와 내 가족을 위한 이러한 약간은 이기적인 신앙을 할 것인가? 삶의 현장에서 또 다른 영혼을 품는 이타적인 신앙을 할 것인가? 어느 쪽입니까? 마음속으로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왜 사랑방을 통한 전도가 중요한지 세 가지 중요한 이유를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랑방 전도는 관계를 통해 역사합니다. 여기서 관계라 하면 나와 연관되는 모든 것들을 다 의미하는 것입니다. 가족, 친척, 이웃, 동료, 동창회 모임 등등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전도라고 하면 길거리에서 전도지 주는 일이나 처음 만난 사람에게 복음을 설명하는 것을 떠올립니다. 우리가 지난 한 해 동안 꾸준히 그리고 열심히 주간 행사로 토요 전도를 하면서 많은 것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 토요 전도의 열심에도 불구하고 정작 전도하신 분들은 일상의 관계 속에서 알고 지내고 또한 접촉한 그러한 사람들 것입니다. 현재 우리 사회에서는 그 낯선 접촉보다 관계 속 신뢰를 통해 복음이 전해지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마가복음 2장을 보면 네 사람의 친구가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에 데려오는 장면이 있습니다. 유명한 내용이고 우리가 다 잘 알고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여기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즉 중풍병자의 믿음이 아니라 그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응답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에 데려다 줄 수 있는 그러한 친구, 그런 가족, 그런 이웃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방은 그런 관계를 세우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식탁을 나누고 말씀을 나누고 삶을 나누며 서로의 필요를 알게 되는 것이 곧 사랑방입니다. 그 가운데 자연스럽게 복음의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2024년도 6월에 몽골 선교 여행을 갔을 때의 경험을 제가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몽골에 우리 교회가 후원하는 예수은혜교회 김건영 선교사님과 박정미 선교사 부부가 사역하고 계시는 예수은혜교회를 중심으로 저희가 선교 여행을 갔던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몽골 예수은혜교회의 위치는 몽골의 수도 울란바토르 외곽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희가 두 파트로 나누어 예수은혜교회의 사랑방의 초대로 지역을 돌며 선교할 때입니다. 이들은 아직 우리만큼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하는 그러한 분들입니다. 그럼에도 사랑방 리더 되시는 분은 우리가 가면 그 사랑방 멤버, 보통 사랑방 멤버가 한 4사람에서 5사람 정도 되었습니다. 그 사랑방 멤버와 전도 대상 가정의 가족들을 한두 가족 정도 초병해서 보통 10명에서 12, 3명 정도가 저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들어가서 앉으면 먼저 음식을 융성하게 대접을 하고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진지하게 새겨듣던 그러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한 번은 제가 한 사랑방의 리더, 아마 몽골 여행에 다녀오신 분들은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이렇게 두꺼운 그 수첩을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빼곡하게 적고 계시던 그러한 리더입니다. 그러한 리더분께 제가 그 질문을 했습니다. 현재 리더께서 리딩하고 계시는 그 사랑방에 구성원이 몇 명 정도 됩니까? 물어보니까 4사람이라고 했습니다. 4사람이고요. 만약 사랑방에서 적극 전도해서 사랑방 인원이 증가하면 어떻게 합니까? 하고 물어보니까 사랑방 인원이 3사람이 증가하면 새로운 사랑방으로 독립시키고 자기네 사랑방은 항상 4명에서 5명 정도 그렇게 유지한다고 했습니다. 사랑방을 구성하는 최적의 인원은 너무 많아도 안 되고요. 한 4명 정도가 좋은 것 같습니다. 혹시 그 이상 많으면 내년에는 분가시키십시오. 만약에 사랑방 한 개를 새롭게 독립 분가시키면은 어떠한 상이 있습니까? 하고 제가 다시 물었습니다. 어떤 상도 교회에서는 없다고 했습니다. 본연의 사명 완수고 하나님께서 상 주신다고 했습니다. 저희는 선교하러 갔다가 선교 당한 느낌이었습니다. 사랑방의 목적은 바로 이것이 사명이고 정답입니다. 전도하고 사랑방 한 개 독립시키고, 그리고 사랑방의 구성원은 항상 서너 명이 좋습니다. 중풍병자의 친구인 4명의 친구처럼요. 두 번째로는 사랑방 전도는 삶의 현장에서 복음을 보여줍니다. 주일 예배는 은혜의 자리지만 평일의 삶 속에서 우리는 복음을 증거되어야 세상 사람들은 진짜 믿음을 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요한복음 1장 39절에 입으로만 설명하지 말고 삶의 현장에서 보여주시도록 와서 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방은 그러한 공간입니다. 사랑방 예배 모임은 여기 교회에서 드리는 게 아니고 이웃을 전도 대상을 초대하여 사랑방에서 드리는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방에 초대해서 아픈 지체를 위해 합심하여 기도해 주는 모습, 그리고 어려운 성도를 위해 십시일반 서로 헌금해서 도와주는 모습, 이사하는 성도들을 함께 도와주는 모습. 제가 오리동에 사는데요. 여기는 연세중앙교회에서 사랑방별 전도를 많이 하고 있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또한 어르신분들이 이사를 하거나 어려운 일을 당하면 사랑방에 가서 일을 거의 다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가정의 문제를 함께 상담하며 웃고 울어주는 그러한 모습, 이것이 바로 살아있는 복음이고 사랑방의 모습입니다. 예배당 안에서의 틀에 박힌 전도보다는 생활 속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이렇게 삽니다를 보여주는 것이 더 강력한 전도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듣기 전에 먼저 믿는 사람들의 삶을 봅니다. 그래서 사랑방 전도는 강단보다 더욱 강력할 때가 많습니다.
세 번째로는 사랑방 전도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그러한 전도입니다. 우리가 전도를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 말을 잘 못해서 또는 성경 지식이 부족해서라는 그러한 부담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방 전도는 이런 부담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관계의 전도이고 삶의 전도이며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러한 전도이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신학자도 목회자도 아니었습니다. 대부분 평범한 가정이었고 장사하는 사람, 집에서 일하는 사람, 농부들, 그리고 노예 등 일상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집이 복음의 통로가 되었고 은혜의 통로가 되어 사도행전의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전에 말씀하셨던 말씀 항상 드렸던 사도행전의 29장은 내가 써야 하고 우리가 써야 합니다. 우리는 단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사랑방 초대하기, 그리고 밥 한번 대접하기, 개인의 간증 서로 나누기, 함께 기도 제목 나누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전으로 초대하기. 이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보다는 순종을 사용하십니다. 콩 하나를 심어도 하나님은 자라게 하십니다. 우리가 사랑방을 열고 한 영혼을 초대하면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십니다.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작은 공동체를 사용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언제나 작은 모임을 통해 큰 일을 이루셨습니다. 예수님과 12명, 단 12명입니다. 다락방의 120명, 그리고 가정교회의 작은 모임들. 오늘 우리 교회가 부흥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잘 건축된 건물이 아니라 관계의 회복, 사랑의 교제, 영혼을 품는 사랑방의 사역, 즉 여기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교회 부흥의 주인공들인 것입니다. 혹시 전도할 사람이 떠오르십니까?
그 사람이 천천히 사랑방에 연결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아직 사랑방에 참여하지 못하고 계신 우리 성도님이 있다면 은혜의 통로인 사랑방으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미 사랑방을 섬기는 리더와 성도님들께서는 다시 한 영혼을 위한 눈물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즉 성도 한 명당 한 영혼 구하기 운동을 하십시오. 이러한 운동으로 우리 사랑방이 배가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시대의 한국교회를 향해 하시는 말씀을 다시 들으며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9장 37절 말씀입니다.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사랑방은 추수의 현장입니다. 우리의 집이, 우리의 식탁이, 우리의 삶이 복음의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열심히 헌신한 우리 주 안에서 쉽니다. 하지만 전도는 멈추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 사랑방의 전도가 신월 성전의 부흥의 축이 되게 하시고 영원 구원의 열매가 풍성히 열리는 모든 사랑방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